류두현 담당님은 그 청수를 모신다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.
일단 이제 청수를 모신다라는 것은 참회하고 보은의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통 이 세상을 살면서 나와 우리 집안에서 지은 죄와 허물이 있을 건데요. 그 지은 죄와 허물을 참회를 반드시 해야 되고, 그 어떤 죄와 허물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사람이 인생을 불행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. 그런 어떤 우리 진리적으로 봤을 때 선천상극의 불기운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불을 끄는 건 물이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보통 저를 항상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조상님의 은혜에 보은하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조상님을 위해서 하루 두 번 물 한 그릇 올려드리는 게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고 그렇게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보통 이제 청수를 모시고 참회하고 보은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내 인생의 장애물이나 어둠을 제어하는 체험들을 너무 많이 많이 했기 때문에 정말 확신을 가지고 청수를 모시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청수를 모시는 세 가지 의미 중에 하나는 도의 세계는 공짜가 없다입니다. 무엇인가 소원하는 바를 빌고 해결하기 위해서도 작지만 큰 정성인 깨끗한 물 한 그릇 봉청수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이런 어떤 세 가지 의미로 저는 청수를 모시는 그에 대한 절대적인 의미를 두고 하루하루 실천 역행하고 있습니다.
그 청수를 모시는 것은 곧 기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회와 보은의 마음으로 항상 기도를 해야 된다. 기도로서 내 인생의 장애물을 많이 극복한 경험이 있다. 조상님께서 보은하는 의미로 하루에 두 번은 반드시 모셔야 한다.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
예.
그 도전을 보면 상제님께서 청수를 하루 3번 모시는 것으로 나오는데요. 종도사님께서는 현대 생활의 특성상 아침 저녁으로 하루 2번 모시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죠. 그리고 조석으로 봉청수를 빠짐없이 하고 계시는데 도의 세계에는 세 번째, 공짜가 없다.
예.
그죠? 그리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려면 반드시 봉청수를 올려야 한다. 봉청수와 기도는 정성을 드리는 행위이기도 한데요. 상제님께서는 문선 안 끼고 송사한다는 말이 있지 않느냐.
예.
너희들은 하늘을 이고 행세하느니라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. 류두현 담당님은 사막에 이렇게 떨어뜨려 놓아도 살아오실 분이라 생각이 듭니다.
예.
그